나의 돈은 더 많은 돈을 끌어당깁니다. 나의 돈은 더 많은 돈을 끌어당깁니다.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돈이 됩니다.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돈이 됩니다. 돈의 강물이 내 삶 속에 들어옵니다. 돈의 강물이 내 삶 속에 들어옵니다.
내 삶의 곳곳에 풍요가 들어옵니다. 내 삶의 곳곳에 풍요가 들어옵니다. 나는 우주가 베푸는 풍요의 흐름을 받아들입니다. 나는 우주가 베푸는 풍요의 흐름을 받아들입니다. 나는 항상 나가는 돈보다 들어오는 돈이 10배가 더 많습니다. 나는 항상 나가는 돈보다 들어오는 돈이 10배가 더 많습니다. 나는 부유하며 풍요롭습니다. 나는 부유하며 풍요롭습니다. 나의 삶은 풍요를 내 삶 속으로 허용합니다. 나의 삶은 풍요를 내 삶 속으로 허용합니다. 나의 삶은 풍요로 아름답습니다. 나의 삶은 풍요로 아름답습니다. 내가 쓴 돈은 10배가 되어 돌아옵니다. 내가 쓴 돈은 10배가 되어 돌아옵니다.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돈이 됩니다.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돈이 됩니다. 나는 점점 부자가 됩니다. 나는 점점 부자가 됩니다. 내 삶의 곳곳에 풍요로움이 있습니다. 내 삶의 곳곳에 풍요로움이 있습니다. 나는 풍요를 누려도 안전합니다. 나는 풍요를 누려도 안전합니다. 나는 충분한 돈을 벌며 충분히 살 가치가 있습니다.
나는 충분한 돈을 벌며 충분히 살 가치가 있습니다. 나는 원하는 부를 누리며 원하는 삶을 살아도 완전합니다. 나는 원하는 부를 누리며 원하는 삶을 살아도 완전합니다. 나는 돈을 잘 버는 만큼 돈 관리도 잘합니다. 나는 돈을 잘 버는 만큼 돈 관리도 잘합니다. 내 마음은 풍요로 가득 찹니다. 내 마음은 풍요로 가득 찹니다. 나는 풍요롭고 안전합니다. 나는 풍요롭고 안전합니다. 나의 풍요는 다른 사람들도 풍요롭게 합니다. 나의 풍요는 다른 사람들도 풍요롭게 합니다. 나의 돈은 더 많은 돈을 끌어당깁니다. 나의 돈은 더 많은 돈을 끌어당깁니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점점 부자가 된다. 나는 점점 부자가 된다.
나의 돈은 더 많은 돈을 끌어당깁니다. 나의 돈은 더 많은 돈을 끌어당깁니다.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돈이 됩니다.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돈이 됩니다. 돈의 강물이 내 삶 속에 들어옵니다.
돈의 강물이 내 삶 속에 들어옵니다. 내 삶의 곳곳에 풍요가 들어옵니다. 내 삶의 곳곳에 풍요가 들어옵니다. 나는 우주가 베푸는 풍요의 흐름을 받아들입니다.
나는 우주가 베푸는 풍요의 흐름을 받아들입니다. 나는 항상 나가는 돈보다 들어오는 돈이 10배가 더 많습니다. 나는 항상 나가는 돈보다 들어오는 돈이 10배가 더 많습니다. 나는 부유하며 풍요롭습니다. 나는 부유하며 풍요롭습니다. 나의 삶은 풍요를 내 삶 속으로 허용합니다. 나의 삶은 풍요를 내 삶 속으로 허용합니다. 나의 삶은 풍요로 아름답습니다. 나의 삶은 풍요로 아름답습니다. 내가 쓴 돈은 10배가 되어 돌아옵니다. 내가 쓴 돈은 10배가 되어 돌아옵니다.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돈이 됩니다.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돈이 됩니다. 나는 점점 부자가 됩니다. 나는 점점 부자가 됩니다. 내 삶의 곳곳에 풍요로움이 있습니다. 내 삶의 곳곳에 풍요로움이 있습니다. 나는 풍요를 누려도 안전합니다. 나는 풍요를 누려도 안전합니다. 나는 충분한 돈을 벌며 충분히 살 가치가 있습니다. 나는 충분한 돈을 벌며 충분히 살 가치가 있습니다. 나는 원하는 부를 누리며 원하는 삶을 살아도 완전합니다. 나는 원하는 부를 누리며 원하는 삶을 살아도 완전합니다. 나는 돈을 잘 버는 만큼 돈 관리도 잘합니다. 나는 돈을 잘 버는 만큼 돈 관리도 잘합니다. 내 마음은 풍요로 가득 찹니다. 내 마음은 풍요로 가득 찹니다.
나는 풍요롭고 안전합니다. 나는 풍요롭고 안전합니다. 나의 풍요는 다른 사람들도 풍요롭게 합니다. 나의 풍요는 다른 사람들도 풍요롭게 합니다. 나의 돈은 더 많은 돈을 끌어당깁니다. 나의 돈은 더 많은 돈을 끌어당깁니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점점 부자가 된다.
나는 점점 부자가 된다.